아, 근데 대구
민규 노래. 자, 다들 조용히 한번 해줄까요?
불러봐 한번.
이거 너목보에서 본 것 같은데. <laughs>
너무 뻔추를 안 썼어요? 근데 나 궁금한 게 우리는 길에서 마주치면 아는 척 할 거예요? 아, 안 할 거예요?
네.
만약에 대구가 고향이야. 막 대구에서 날 마주쳤어. 이렇게 가다가 딱 마주쳤는데 아는 척 해요?
내가 이렇게 딱 걸어가다가 딱 보잖아요.
왜 안 해?
쿱스 닮았네? <laughs>
약간 그럴 수도 있겠다. 쌩얼이어가지고. 나 동성로 갔을 때 아무도 못 알아보더라고. 나 열심히 그 노래 부르시는 분들 옆에서 구경하고 있었거든요. 팔짱 끼고 이렇게 이렇게. 예전에 만세 때인가? 그때는 한 분 알아보셨는데 최근에는 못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알죠? 그거 알아요? 가리면 더 알아보는 거? 마스크 쓰고 막 이러면 괜히 막 쳐다봐요 이렇게. 아니야, 다 알아보는데 이렇게 모른 척 하는 거야. 나는 캐럿들 일하는 곳에서 한번 마주쳐보고 싶다. 절대 안 된다고? 우리 맨날 일하는 곳에서 마주치면서? <laughs>
가가지고 일 잘하는지 막 지켜볼 거야.
내일 다 휴가예요?
내일 연휴예요.
어디서 다닌다? 내일 다 쉬어요?
아, 진짜 좋겠다.
오.
엄마 밥 먹겠네, 엄마 밥.
어?
집밥, 집밥.
우리 입장에서 다.
에?
<laughs> 아니에요. 저도 엄마 밥 먹고 싶어요.
엄마 밥 맛있.
여러분.